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이고 이렇게 이재명 대표의 그 암살 미수 사건 이후로 이걸 대문 앞에 붙여놨습니다. 붙여놨는데 지금 보면은 오늘은 1월 27, 26일? 26일, 27일? 27일인가? 27일인가? 아, 27일, 1월 27일 토요일이구만요. 집 앞에 이렇게 이재명 대표 힘내라 이런 포스터, 여기는 이기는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 이재명은 합니다. 이런 이제 포스터를 붙였는데, 며칠 전에 26일 날, 금요일 날이군요. 어저께군요. 어저께 이 포스터를, 이 피켓, 이 프랑카드를 북구청에서, 광주 북구청에서 문자가 왔어요. 등기가 갖고 이걸 떼어라. 불법 뭐 광고물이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갖고 벌금을, 과태료를 500만 원을 물겠다. 이제 협박을 하면서 왔는데, 너는 뭔 소리야, 뭔 개소리를 하고 있어, 이렇게 하려고 했죠. 그래가지고 월요일날 항의 방문을 하려고 했어요. 항의 방문을 할 거예요. 하는데 이거는 뭐 내용 다른 거 없잖아요. 윤석열 탄핵이 답이다. 가자 서울로. 저는 이제 그 다음에 매판매국 굴욕굴종 검찰 독재 퇴진을 국민이 명령한다. 그리고 핵폐수방류 인간을 마루타처럼 생체 실험하는 핵폐수방류를 당장 중단하라. 이거 보이는가요? 이런 이제 프랑을 세게 걸어놨는데 이게 뭐 불법 건축물이다 해가지고 이제 자진 철거해라. 안 그러면 500만원 과태료 물겠다. 이런 등기가 왔어요. 나는 안 하려고 했죠. 안 뛰려고. 끝까지 싸우려고 했죠. 요 붙일 때, 그럴 때 성령이 내려오기 전까지 안 내린다 생각했어요. 그런 결심이었죠. 그런데 보니까 제가 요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고 있는데, 지금 민주당 당원으로서 이기는 민주당 <laughs> 이렇게 있는데 이게 조금 걱정스러워요. 어떤 분도 말씀하셨는데 이게 선거법이나 그런 거에 저촉될 수가 있다. 물론 이제 뭐 나는 그런 생각 없었는데 그냥 성령이가 싫어가지고 저는 그런 건데, 여기는 좀 화면을 가리겠습니다. 어쩌면 집에 정리가 안 돼가지고 좀 가릴게요.
그래가지고 뭔 소리야, 나는 이제 성경에 내려오기 전까지 안 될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싸우려고 했어요. 뭐 벌금 500만 원 엄청 큰 돈인데 그거 낼 때 내더라도 끝까지 싸우겠다, 어? 이런 마음이었는데 이거 하나가 걸리더라고요. 뭐냐면은 내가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민주당 지지하고 또 이재명 대표 지지하고 <clears throat> 또 민주당 후보 지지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혹시 해코지가 되지 않을까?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는 거예요. 집이 엉망이라 잠시 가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분들한테 해가 되면 안 되잖아요. 실내로, 아니. 그 전에 여러 얘기해도 되지 뭐. 어차피 어떤 의원은, 광주의 어떤 의원은 한 20년 전, 일 가지고 지금 이제 공천에서 이제 탈락되는 이제 그런 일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행여나 나의 여론 일이 또 내가 또 지지하는 분들 있거든요. 지지하는 분들 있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분들에게 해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걱정이. 예? 그분들한테 해가 되면 안 되잖아요. 나 때문에, 예? 뭐 선거에 불이익을 받는다든가 불리하게 된다든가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유튜브도 하고 하니까 조선일보나 언론들이 사건 문제 될 거 가지고 그렇게 물고 늘어뜯고 그러지 않잖아요. 택도 없는 거 가지고 꼬투리 잡아 가지고 이렇게 사건으로 만들고 그렇게 하는데 이게 또 걱정스럽네요. 제가 지지하는 후보가 어떻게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돼가지고 이 프랑은 안 띄려고 했는데, 안 내리려고 했는데 지금 내려야겠어요. 어쩌면은 이걸로 인해 가지고 민주당에 어떤 이제 요 봐봐라, 민주당 지지자라고 하면서 이렇게 프랑을 걸었는데 이거 선거법 아니야, 선거 위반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뭐 민주당이 이런 짓을 하고 있다, 민주당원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물고 늘어지면은 그런 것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철수하고 언제 총선 끝나면 다시 걸든가 그렇게 해야겠네요. 괜히 그 민주당이나 아니면 내 지지하는 후보한테 괜히 불이익이 갈까봐 걱정스러우니까 요거는 일단 철거하겠습니다. 프랑세계는 철거해야겠네요. 아, 참 별일이 다 있네, 별일이. 그러니까 요 프랑만 있을 때는 뭐 별 얘기 그런 거 없었었는데, 저 이재명 힘내라 저 포스터 붙여놓으니까 그 붙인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 이재명 대표 그 테러 있은 날. 저 밑에까지 다 나? 저 끈을 더 가져와야겠는데. 테러 있은 이후 그 뒤 3일인가? 그때 이제 저걸 그 대문에 포스터를 붙여놨거든요. 그 이후로 저걸 딱 찍어가네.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거 불법 광고물이라 뭐 사진 철거하라 이렇게 오는구만요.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엇이냐, 잠시 카메라는 가리겠습니다. 집안이 엉망이라 잠시 가리겠습니다. 오차 오차 아차 아차. 끈다발이 여기 있구나. 끈다발을 가져가야. 아이고 씨, 좀 잘라갈까? 이리. 이만큼만 있으면 되니까.
오래전에 쓴 거죠. 썩녀라 마트에 소금이 없다. 이게 나라 꼴이냐? 썩녀라 마트에 소금이 없다. 이게 나라 꼴이냐? 지금은 뭐 필리핀 소금, 중국 소금, 소금을 엄청 많이 수입을 해가지고, 소금 부족한 거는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됐는가 봐요. 근데 그 필리핀 소금이나 한국 소금이나 중국 소금이나, 오염된 바다에서, 채취한 건 뭐 똑같죠. 뭐 중국 소금이라고 어디 뭐 달나라에서 가져오고, 뭐 베트남 소금은 어디 금성에서 가져오고 그러나요? 우리 하나뿐인 지구의 바다에서 가져오는 건데, 에? 오염된 바다에서 가져온 그 소금이, 에? 깨끗하고 안전할 수는 없죠. 아, 참, 핵폐수 방류 하면 안 되는데, 이 썩을 놈이 지만 뒤지는 게 아니라 온 인류를 뒤지게끔 하고 있으니, 기시다 이놈이나 썩렬이 이놈이나 바이든 이놈이나 온 인류의 대대손손 죄인입니다. 죄인. 죄인이에요. 차는 잘 되고 있나? 응? 응? 응, 잘 되고 있군요. 뭐, 철거를 해야겠습니다. 그 안은 민주당에 좀 불리한 일이 되는 그런 일이 제가 하면 안 되죠. 이거 봐라, 이재명 힘내라 해놓고, 예, 현 정부를 비판하는 이런 이제 프랑을 걸고 있다. 예? 민주당원이라고 예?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짓을 하고 있다. 예? 이런 식으로 막 비판하고 그래 불면은 아무래도 민주당에 좀 불리한 일이 되겠죠. 안 좋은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는 차원에서 저는 요거를 철거를 하겠습니다. 절대 쫄거나 뭐 500만원 내야 돼? 그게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뭐 500만원 낼 돈 없으니까 <laughs> 낼 돈 없으니까 그거 안 내고, 어? 안 내면 어찌게 되는 거야? 과태료 안 내면 어떻게 돼? 그거 즉결 심판 되나? 아니면은 깜빵에 가나? 깜빵에 가면 좋지. 예? 송영길 대표도 지금 검찰 독재와 맞서 싸우기 위해서 깜빵에 가 있는데 내가 그 옆방에 가면 좋은 거 아니야? 조심조심 차가 있은 게 천천히 내리고. 오메! 여기 해불면은 다시 또 내려야 하는데. 아이, 그거 골치네. 다시 와봐. 끈이 좀 짧아가지고 다시. 예. 그러면은 뭐 괜찮지 뭐. 응? 민주투사도 되고 말이야. 그러면 괜찮지. 예? 송영길 대표도 지금, 예? 깜빵에서 지금 썩은 검사, 부패 검사들과 <clears throat> 맞서 싸우고 있는데 뭐 나라고 못 살까 봐. 나도 싸우면 싸는 것이지. 그 뭐 옆전에, 예? 송영길 대표한테 가봤더니 뭐 깜빵도 보일러도 들어오고 좋다고 그러더만. 갔다가 한 달 정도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500만 원이면? 한 달은 되나? 더 있어야 하나? 아무튼 잠시 쉬었다 온다 생각하고 들어가면 되는 것이지. 뭐 그게 뭐라고. 아, 그것도 아니지. 다 내려갔나? 다 됐구만. 몰라? 다 내려갔는데 왜 저거 걸렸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하나 내리고, 그 다음에 오메, 배터리 없어갖고 너무 빨리 빨리 끝내야 안 돼. 어디 보자. 배터리 다 떨어지기 전에. 어이, 어이, 어이. 내려가, 내려가. 제일 처음에 걸었던 건데 오래돼서 그런가 잘 안 내려가네. <clears throat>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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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이고, 이리 와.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아이고, 이 나라가 엉망진창입니다. 됐어요. 허이차. 아따, 눈이 아직도 쌓여있네. 어이, 추워. 해라. 천천히. 자, 두 개 성공. 아따, 배실하라. 아따, 쌍년 개놈 새끼 때문에 아주 개고생을 하는구만.
아무튼 총선 때 다시, 총선 끝나면은 다시 걸어야 하니까 보수도 하고 좀 고칠 거는 고치고 다시 작업을 해갖고 가자. 서울로 저것도 바꿔야 돼. 서울로 갈 건 없어. 광주에서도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뭐. 아니면 내가 유성 페인트로 해가지고 멋진 글을 써도 되고. 으차, 으차, 으차. 됐고, 안 내려가지? 으차. 조심조심 천천히. 오후에 집회하니까 지금 잠자야 한디. 이걸 딱 치워놓고 잠을 자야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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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이리와, 이리와.
요거는 놔둘까? 나중에 또 써야 하니까 또 날라갈라. 아, 4월달까지 여기 있어. 총선 끝나면 다시 써야 하니까. 흐차. 개놈 새끼. 내려오기 전까지는 안 내린다 했는데, 예. 아, 자주 동네 단지기죠. 단지기는 계속 펄럭이고 있습니다. 아차. 그러면은, 저 프랑은 저 큰 건 안 되고, 그러면 조그만 거, 피켓이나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붙여야겠구만. 아차. 집안이 엉망이라 여기는 잠시 카메라를 가리고 있습니다. 집안이 엉망이에요. 오차. 자, 해갖고 카메라를 잠시 가리고 있습니다. 집안이 엉망이에요. 가만히 있어봐라. 으차, 으차. 아, 또 눈이 아직도 안 녹았네. 후차, 후차. 이것이 필요해. 저 프랑카드는 잘 보관했다가 4월 달에 또 다시 갈아야지.
아, 이 대표님 힘내시고, 힘내라. 좋아. 이재명 힘내라. 좋아. 저 떨어져 붙네. 에이, 떨어져 붙네. 그러면은 떨어진 장면을 프랑카드 뗀 모습을 멀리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잠깐만, 번지수가 나오면 안 돼. <laughs> 개인 정보이기 때문에 번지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자, 아까 저 프랑이 있었는데, 어? 저 뭐요? 자주독립 저거는 왜 또 저거 떨어진 거야? 제대로 된 거 맞나? 맞구나. 저 단지기는 저 팔락팔락 이거 있습니다. 보이신가요? 그리고 어이, 지금 저 프랑도 지금 철거가 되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제 나머지 저 띄는 작업은 하면 되니까요. 예, 이렇게 철거가 되었습니다. 예, 이거 띄는 거는 절대 성렬이가 무섭다든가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 내 아는 지인들 또 민주당에 좀 나쁘게 영향이 끼치게매 조선일보 봐봐요. 그 아무 20년 전 아니면 또 정찬인가요? 그 후보 또 누구요? 어? 또 누구 어디 인천인가 거기에도 세 명의 후보가 그렇게 택도 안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을 막 계속 언론에서 그렇게 밀고 가니까, 그렇게 하니까는 결국은 그렇게 안 좋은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그런 것이 염려스럽다 이거죠. 예. 걱정스럽다 이거죠. 민주당의 이제는 또는 이재명 대표의 이번 총선에 좀 민주당의 안 좋은 영향으로 빌미가 됐김이 이렇게 프랑을 철거한 겁니다. 절대 성렬이 그놈이 뭐 무섭고, 응? 쪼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 건 절대 없으니까 오해 마시고 계속 저는 싸울 거예요. 성렬이 계속 싸울 거니까 걱정 마시고 그 빌미는 주지 않겠다 그런 의미죠. 자, 오늘 영상은 1월 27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빨리 철거하고 빨리 잠자야 돼. 그리고 오후에 또 집회 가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